으깨시면요.
오,
우와.
네.
아.
아니, 그거는 셰프님 정도 되니까 되는 거
아니, 힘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니.
생각보다 여러분들 요거 금방 이렇게 해서 슥 하고 으깨집니다.
아.
금방 으깨지거든요.
정말 원래의 모습이 되네요?
집에서 네, 다시 한번 동그랑땡 원상태로 복귀시켜줘서 우선 유니 된장에 유니는 만들어놨습니다. 자, 유니는 만들어놨고요.
오.
유니가 들어간 음식들은요, 고기가 다져져 있기 때문에 다져진 고기만하게 모든 재료들을 썰어줘야 됩니다.
다져버려요.
다져줘야 됩니다. 그래서 양파, 파도 이렇게 해서 얇게.
아, 이것도 똑같이 잘게 해야 되네요.
네, 잘게. 왜냐면은 오늘 재료들은 하여튼 전부 다 다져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4등분 하셔서 잘게 다져주기만 하시고요.
근데 이게 지금 유니 된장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떤 거랑 같이 먹어요? 뭐 밥이랑 먹어요? 아니면 면으로 먹어요?
제일 기본적인 거는 밥이 될 거고요. 저는 가끔 가다가 이렇게 해놓고요.
아.
스파게티면을 삶습니다. 집에 우리 중식면 가지고 있는 경우가
오.
없죠. 아, 맞아.
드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스파게티면을 나와 있는 레시피보다 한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더 끓이면요, 살짝 말랑말랑한 면이 되거든요.
음, 음, 음,
그거랑 같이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와.
자, 우선 이렇게 해서 채소들을 전부 다 썰었고요.
네.
이제 재료들을 넣고 볶기 전에 일반적인 방법이라면은 기름 넣고 재료들 넣고 볶게 되잖아요.
기름을 두르죠.
하지만 춘장처럼 한번 된장을 먼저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장을 한번 볶아줄 때는 장이 타면 안 되니까 불세기는 중약불.
네. 중약.
중약.
은은하게 길게, 네, 한꺼번에 볶기 시작하면은 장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이나 이런 것들이 다 후룩하고 타버리거든요.
전 센 불에 볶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자, 우선 기름도 낮은 온도에서 약불 위에다가 얹어 놓으시고 이 재료들을 다 넣어주세요. 식용유 반 컵에 된장 한 컵, 그리고 굴소스 반 컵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와, 굴소스.
네.
굴소스.
요 기름이랑 된장이랑 굴소스가 잘 어우러질 때까지 계속 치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식용유, 굴소스, 된장 세 가지 엎어지고.
네, 기름이 먹기 시작하면은 장이 기름을 먹거든요.
네.
네.
굴소스는 중식을 할 때 우리가 많이 쓰는 재료인데
그렇죠.
맞아요.
유니 된장을 만드는데 굴소스를 넣는다. 이유가 있는 건가요?
왜냐면은 이 된장만 가지고 하게 되면은 조금 간이 너무 세요. 네, 간이 너무 세고 감칠맛을 올려주는 포인트로 굴소스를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농도 맞춰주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
셰프님?
감칠맛을 올려주는 포인트로 굴소스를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농도 맞춰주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셰프님? 말씀하실 때 군침 좀 그만 삼.
계속 꼴깍꼴깍.
네, 이게 제 문제예요.
예.
네.
네, 저는 정답지를 알고 음식을 만드니까 그 정답이 계속 상상이 되니까.
그렇구나. 군침이 도는군요.
자, 지금은 한번 우선은 잘 섞여서 기름이 많이 잘 먹어 들어갔거든요. 한번 이렇게 해서 자글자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은 아까 쭉 하고 기름이 다 먹어 들어갔나 싶었는데 다시 기름이 분리돼서 나옵니다.
그러네요.
네, 기름이 다시 분리돼서 이렇게 기름이 분리돼서 나오면은 그릇에
아, 기름은 버리는
기름을 버리지 않고요. 같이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 잘 볶였네요.
아, 진짜 완전히 기름이 분리가 돼 있네, 그냥.
네, 기름이 분리됐잖아요.
네.
기름을 분리되면은 사용을 해줘야겠죠.
아, 그래서 기름 쓰시는 아.
네.
<laughs> 정말 버리는 것 없이 잘 다 쓰시는군요.
그렇죠.
맛이 훨씬 더 잘 어우러지겠네요.
맞습니다. 이미 장의 맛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는 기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우선은 기름만 먼저 분리를 해놓고 다시 불을 붙여주겠습니다.
그렇죠. 저희 어떻게 보면 된장하고 굴소스에서 뽑아낸 기름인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 기름에다 이제 볶기 시작하면서 맛있는 맛들을 내주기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저희 원상태로 복귀시켰었던 돼지고기.
네.
진짜 집에 있으면 처치곤란인 것을 예, 완벽하게 이제 다 덜어내네.
그렇죠.
아, 신기하다. 진짜
동그랑땡을 다 먹었다.
네.
그럼 생고기 넣어도 되나요?
생고기도 가능하고요. 저는 집에 만두 있으시면요.
있죠, 있죠.
만두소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이거 뭐 진짜 스파게티 파스타면으로 해서 먹어도 맛있겠어요.
유니된장 파스타.
네.
여기 이제 된장에 들어가서 같이 합쳐지면 끝나는 건가?
맞습니다. 된장이 들어가서 잘 엉기면 끝나는 건데요. 이때 꼭 지켜주셔야 될 게 들어가 있는 채소들이 다 푹 익어야 됩니다. 네, 네.
푹 익어야 돼요.
그냥 생채소대로 씹히면요 맛이 겉돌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잘 어우러질 수 있게 가급적이면은 채소들이 약간 익어서 투명해질 때까지는 볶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이제 재료들이 다 뭉글뭉글하게 잘 볶여지면요, 이때 넣어주셔야 될 게 볶아놓은
다 넣어요, 그럼?
다 넣으셔도 되는데요. 각자 선호하시는 염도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한 3분의 2 정도, 한 반 정도 넣고 먼저 해보시고요.
네.
요 정도 염도에서 괜찮다 싶으시면은 이제 그만 넣으셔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저도 단맛을 조금 넣겠습니다. 넣어주시고요. 한번 볶인 다음에 물을 넣고 아까 다듬었었던 맛들을 조금 털어내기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근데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하네요.
저는 짜장이 느끼해서 싫어하거든요.
<gasps> 짜장이 느끼해요?
네, 근데 저분은 조금 덜 느끼할 것 같아요.
맞아요. 더 구수하고 된장으로 만들어서.
개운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개주기 시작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 되기가 되직하게 나오거든요.
맛있는 냄새.
이때 조금 더 반짝반짝 윤기를 내주기 위해서 가지고 계신 물이랑
정말.
물려, 물려?
전분을 조금,
아, 되직하게 만들어지는 건가요?
네. 자, 우선은 이렇게 해서 물 전분도 준비를 해놔 주시고요. 네. 지금 중약불로 줄여줬거든요. 요때 약간의 윤기만 날 수 있도록, 왜냐면은 너무 많이 넣으면요 얘가 또 떡이 돼버리거든요.
떡이.
맞아.
자, 그래서 잘 저어주시면서 최소한의 전분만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진 유니 된장은 집에 가지고 계신 면사리 같은 것들 해서 드셔도 되고요.
진짜 볼로네즈.
오늘은 밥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먹을 텐데요.
네.
요것도 맛있겠지만 여기에다가 마지막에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을 그리고 깨를 이렇게 싹 하고 뿌려주면은 오늘 제가 만든 냉장고 털이 두 번째 음식 유니 된장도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원일 셰프의 유니된장까지 완성됐습니다.
아.
유니된장 알토란 포인트는 채소를 다져 식감을 부드럽게 한다. 동그랑땡을 넣어 맛을 더한다. 조금 더 자세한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알토란 유니된장을 검색하세요.